세탁소에서는 이거를 정복하면 이른바 고수의 반열에 오른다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세탁소에서 정말 많이 활용을 하고요. 값은 싸지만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약품보다 진짜 강력한 능력치를 발휘하는 게 있죠. 바로 과산화수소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가정에서도 활용하시면 정말 좋은 만능 도우미 과산화수소를 활용하는 7가지 꿀팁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내용 알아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여러분, 요거 뭔지 아시죠? 과산화수소입니다. 약국 가면 한 통에 800원 정도 하는데요. 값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상처 난데 소독용으로만 알고 계셨다면 경기도 오산이에요. 과산화수소 세탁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 가운데 정말 많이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약간의 성질만 이해하시면 100% 아니 200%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과산화수소, 그냥 길어서 그냥 과수라고 부를게요. H2O2, 학교에 다니실 때 배웠던 거 살짝 기억이 나실 거예요. 물 분자에 산소 원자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이 붙어 있는 산소는 틈만 나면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 아주 불안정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활성산소라고 하는데요. 소독도 하고 표백도 하는 그런 다양한 이제 부가적인 기능을 활용하게 되는 것이죠. 보통 이런 빨간 병, 불투명한 용기에 담겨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자외선의 활성 반응이 잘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투명한 병에다가 소분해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그랬다가는 빠른 시간 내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과수는 로켓 엔진의 연료로도 사용될 만큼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다행히 여러분께서 사용하시는 약국에서 구입하시는 이 빨간 통 과수는 3% 수용액으로 안정화된 제품이라서 지나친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첫 번째로 세탁소에서는 이 과수를 얼룩 제거 용도로 제일 많이 사용하거든요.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가정에서는 과수 1, 가루세제 1 이렇게 이제 혼합하셔가지고 얼룩 제거제로 활용을 해보세요. 액체 세제를 섞으셔도 괜찮은데요. 가루세제가 더 효과적이에요. 그 이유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릴게요. 만능 얼룩 제거제를요, 칫솔에다 이렇게 묻혀가지고 얼룩 있으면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요, 한 5분 정도 방치를 했다가 세탁기에다 돌리시면은요, 감쪽같이 얼룩이 사라져요. 대신 표백력이 살짝 있기 때문에 색깔 있는 옷에는 안 보이는 곳에다가 살짝 테스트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과수가 금방 분해가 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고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피 얼룩 제거를 잘합니다. 과수가 제일 잘 제거할 수 있는 얼룩은 바로 피 얼룩이에요. 피에는 과수와 반응하는 카탈라제라는 효소가 있거든요.
상처난데 이 과수 바르잖아요. 푸르르 이제 거품 나면서 끓어오르는 게 바로 그 때문이죠. 우리 아들도 코피를 그렇게 흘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과수 발라서 그냥 세탁 쓱 돌려버리잖아요. 그냥 말끔해지는 거예요. 너무 쉽죠? 참고로 이 상처난데 과수를 너무 많이 바르는 건 썩 좋은 건 아니라고 합니다. 활성산소의 힘이 워낙 강력해서 이 상처의 세균만 소독하는 게 아니라요, 피부의 세포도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곰팡이 제거를 그렇게 잘합니다. 스프레이에다가 이제 과수를 좀 담으셔가지고요, 결로가 나서 벽지 곰팡이 난데나 아니면 샤워 커튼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칙 뿌리고 난 다음에 좀 방치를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른 걸레로 쓱 닦아주면은요, 오래되지 않은 곰팡이라면 비교적 쉽게 잘 제거가 됩니다. 물론 뭐 더 독한 약품이 효과적일 수도 있지만 과수가 독성 같은 게 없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식물 잎이나 줄기에 곰팡이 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요. 그럼 이제 과수 활용하시면 좋겠죠. 게다가 무좀균 일종의 그것도 곰팡이라서 발에다가 또 뿌려주시면은요, 무좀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네 번째, 요거 완전 꿀팁입니다. 다림질하다가 약간 탄대, 다림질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전기 다리미 온도를 잘못 조절해서 셔츠를 약간 태워먹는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때 응급조치로 과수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 옷감이 탄데 과수를 스프레이로 뿌려주신 다음에 햇볕에다가 잠깐만 놔두면은요, 탔던 부분이 하얗게 돌아옵니다. 진짜요? 믿어보세요. 과수가 자외선에 반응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주의하실 거는요, 너무 햇빛이 쨍한 날, 그때는 이제 과수가 불안정하게 반응을 해가지고요, 오히려 옷이 화상을 입어서 탈 수가 있거든요. 그거만 주의하시고요. 잘 지켜보고 있다가 색깔이 돌아왔다, 그럼 바로 안으로 가져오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섯 번째, 와, 이거 내가 지금 알려줘야 되나? 진짜 꿀팁인데. 운동화 중창이나 앞코에 고무로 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시간이 지나면 누렇게 변하는 이른바 고무 황변이 일어나요. 아디다스 슈퍼스타 뭐 이런 모델들이 그런 문제가 잘 발생하는데요. 운동화 백화제라는 제품도 있어요. 근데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근히 비싸거든요. 그거 대신 이 과수를 사용해 보세요. <laughs> 거기도 다 과수 들어있는 거예요. 과산화수소에다가 베이킹소다를 섞어가지고 약간 좀 꾸덕하게 만들어주세요. 치약 같은 거 조금 섞어주셔도 괜찮고요. 그래서 운동화에다가 달라붙게 꾸덕하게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걸 중창에다 발라주시고 날아가지 않게 비닐 랩을 감아주세요. 그 다음에 햇볕에다가 하루 정도 이렇게 쐬주시는 거죠. 그러면요, 누렇게 변한 운동화 고무가 다시 하얗게 돌아옵니다. 오래된 플라스틱도 이렇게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섯 번째, 겨터파크! 얼룩 제거입니다. 자, 날이 더워지고 있죠? 겨터파크가 개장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흰 티나 셔츠, 겨드랑이 목에 이제 땀, 얼룩 자국으로 누렇게 됐다면요, 이 과수 써보세요. 간단하게 이 과수에다가 베이킹소다를 좀 섞어가지고 흔들어 주신 다음에요, 스프레이로 이렇게 칙 뿌려주시는 거죠. 조금 방치를 하시고요, 세탁기 돌리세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는데요. 우리가 이제 과수를 쓸 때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냥 쓰는 것보다 가루세제나 베이킹소다에다 같이 쓰게 되잖아요. 과수가 알칼리에서 불안정하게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시판되는 이런 과수는 산성으로 안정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걸 알칼리를 섞어주잖아요. 과수의 반응을 조금 더 빠르고 강력하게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걸 이해하시면은요, 조금 더 과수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주방세제나 액체세제 섞어 쓰시는 것보다 알칼리가 높은 가루세제 섞어 쓰시는 게 더 효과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일곱 번째, 소독이 되는 거죠. 우리 생활에 유용한 과수의 성질로 소독을 들 수가 있죠. 특히 우리 욕실에 습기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세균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면도기 잘못 관리하면은 이렇게 막 상처난데 막 이렇게 염증 나고 그러는 게 그게 세균에 오염돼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칫솔 같은 경우도 이 과수에다가 주기적으로 담궈가지고 소독을 해주시면 좋고요. 면도기도 제가 그렇게 소독하면 좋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과수는 금속 부식성이 있어가지고 그런 데는 적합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변기 세정하기도 좋습니다. 과수를 100ml 정도 변기에다가 부어준 다음에 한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구석구석 문질러주면은요, 깨끗해진다고 합니다. 변기 안쪽에는 스프레이로 칙 뿌려주시고 솔로 이렇게 문질러주면은요, 쉽고 간단하게 변기 찌든 때를 해결할 수 있고 소독까지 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과산화수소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무엇보다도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그냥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성질을 이해하시면은요, 여러분께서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요점을 정리를 해드리면은 마일드하게 사용하시려면 원액 그대로 사용하시고, 빠르고 강력하게 사용하시려면 햇볕에 쬐주거나 알칼리를 높여주거나 아니면 온도를 높여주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활용하시면 조금 강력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력하게 사용하시면은요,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활용 꿀팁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찔빵!